공포 체험에 오신 걸 환영해요. 소름 돋는 이야기를 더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동네 아이들은 날 마녀라고 생각해. 솔직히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게 됐는지 잘 모르겠어. 나 스스로를 특별히 마녀 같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거든. 좀 특이하긴 해. 혼자 살고 야생 정원으로 둘러싸인 작은 집에 살지. 아마 그게 좀 의심스러워 보일 수도 있겠지. 그리고 긴 드레스에 큰 모자를 즐겨 쓰고 검은색 옷을 많이 입어. 아, 그리고 검은 고양이도 한 마리 있어. 어느 날 정원에 몰래 들어왔는데 그냥 계속 살고 있어. 이름은 포. 글쎄, 아이들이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어느 정도는 이해가 돼. 솔직히 말해서 그걸 막으려고 노력하지 않았어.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뭐, 참고로 난 절대 마녀가 아니야 라고 적힌 팻말을 걸어야 하나? 그렇게 하면 웃음거리 될 것 같아. 어떤 아이들은 날 무서워했고 어떤 아이들은 호기심을 가졌어. 몇몇 아이들은 비웃고 조롱했지만 차가운 눈빛으로 대부분 진정시켰어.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신경 쓰거나 생각해 본 적은 없었어. 팀 베이커가 내 문을 두드리기 전까지는 할로윈이 몇 주 남지 않았을 때였어. 기억나는 건 이미 할로윈 장식을 해놓았다는 거야. 현관에는 호박이 잔뜩 놓여 있었고 현관까지 이어지는 대나무 아치 위에는 거미줄이 드리워져 있었어. 심지어 현관문 밖에 빗자루도 놓아뒀지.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해서 말이야. 방금 박쥐 모양 호박 쿠키를 오븐에서 꺼낸 순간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 잠깐만! 오븐 장갑을 벗고 문 쪽으로 걸어가면서 소리쳤어. 우편 배달부거나 옆집 윌포드 부인일 거라고 생각했어. 윌포드 부인은 언젠가 나에게 좋아하는 호박바 레시피를 알려주겠다고 했거든. 그런데 문 앞에 서 있는 건 어린 남자아이였어. 헝클어진 금발 머리에 헐렁한 옷을 입고 있었어. 낡은 옷을 물려받은 것 같았어. 아홉 살이나 열 살 정도 됐을 것 같은데 몸집은 작고 볼은 움푹 들어가 있었어. 무릎에는 상처가 나 있었고 왼쪽 광대뼈에는 멍이 들었어. 무엇보다 눈은 바닥을 응시하고 있었고 온몸이 떨리고 있었어. 무슨 일이니? 내가 물었어. 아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 저, 저는 부탁드릴 게 있어요. 나는 아이를 응시하며 고개를 갸웃했어. 아이는 여전히 나를 올려다보지 않았어. 부탁? 나에게? 제가 뭔가 가져왔어요. 아이는 중얼거렸고 손에 든 가방을 보았어. 마녀에게 도움을 청할 때는 재물을 가져와야 한다고 읽었어요.
잠시 동안 나는 말이 없었고 불안한 마음이 들었어. 주위를 둘러보니 아이는 정말 혼자였어. 아이는 또한 무서워하고 있었고 내 현관 계단에서 기절할까봐 걱정됐어. 글쎄, 그럼 안으로 들어와도 될 것 같아. 아이의 얼굴은 더욱 창백해졌어. 저, 저를 안 드시겠다고 약속해 주세요. 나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 약속할게. 마녀는 약속을 어길 수 없어요. 그래, 그렇지. 그러니까 안전하다는 걸 알겠지? 그래도 아이는 몇 분 동안 용기를 내서 안으로 들어오는데 시간이 걸렸어. 아이가 들어오자 나는 이미 쿠키와 우유를 꺼내 놓았어. 자, 나는 아이에게 앉으라고 손짓하며 말했어. 먼저, 이름이 뭐니? 팀 베이커예요. 그리고 무슨 부탁을 하고 싶니? 아이는 꿀꺽 삼키며 가방을 테이블 위에 내려놓았어. 저, 제 형을 죽여주세요. 나는 숨을 크게 들이쉬었고 잠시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이건 심각한 문제였어. 아이를 안으로 들이지 말았어야 했어. 관여하지 말았어야 했어. 알다시피 형제 살해는 대부분의 곳에서 용납되지 않는 행위야. 팀은 얼굴을 찌푸렸어. 그게 뭐예요? 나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 아무것도 아니야. 왜 내 형을 죽이고 싶어? 아이는 약간 움찔했지만 부인하지 않았어. 아이는 생각을 정리하면서 쿠키를 조금씩 갉아먹기 시작했어. 포가 방으로 들어오는 게 느껴졌어. 꼬리가 흔들리면서 테이블 아래로 슬며시 들어왔어. 그는 괴롭힘을 당해요. 팀이 말했어. 내 멍은 그가 만든 거니? 아이는 고개를 끄덕였다. 봐, 팀. 나는 방 안을 둘러보며 필요한 말이 공기 중에서 나타나기를 바랐어. 하지만 나타나지 않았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걸 알아. 지금 힘든 일을 겪고 있는 것 같아. 하지만 형을 죽이는 건 문제의 해결책이 아니야. 저만 그런 게 아니에요. 아이는 급하게 말했다. 제이크는 나쁜 사람이에요. 제가 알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제일 나빠요. 저만 괴롭히는 게 아니에요. 학교에 있는 다른 아이들도 괴롭히고 심지어 동물도 가끔 괴롭혀요. 마치 신호라도 받은 듯 포가 바닥에서 뛰어올라 팀의 무릎에 앉았고 아이는 본능적으로 포를 쓰다듬기 시작했어. 부모님은 그가 하는 짓을 알고 있니? 내가 물었어. 팀의 얼굴은 약간 일그러졌어. 부모님은 대부분 보지 못해요. 말씀드리려고 했지만 들어주시지 않았어요. 다른 부모님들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제이크가 다른 아이들을 너무 심하게 괴롭혔거든요. 하지만 부모님들은 그냥 무시해요. 왜 아무것도 하지 않는지 모르겠어요. 우리는 몇 분 동안 조용히 앉아 있었다. 팀은 쿠키를 먹으며 의자에 천천히 기대기 시작했어. 포는 무릎 위에서 가르릉거리기 시작했어. 학교 상담 선생님께 이야기해 본 적은 없니? 내가 물었어. 팀은 고개를 저었다. 이해가 안 돼요. 시간이 없어요. 지금 당장 뭔가 해야 해요. 무슨 뜻이니?
팀은 내 문 앞에 도착한 이후로 처음으로 나를 정면으로 바라봤다. 엄마가 임신했어요. 여동생이 생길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제이크가 여동생을 죽일까봐 정말 무서워요. 내가 대답하기도 전에 팀은 가방 안의 내용물을 내 주방 테이블 위에 쏟아냈다. 몇몇 ip사귀, 돌멩이, 그리고 흙을 찾으려고 애쓰는 꿈틀거리는 벌레 몇 마리가 보였다. 포는 벌레들을 매우 흥미롭게 지켜보고 있었다. 저, 음, 마녀들이 좋아하는 게 뭔지 잘 몰라서요. 인터넷에서 몇 가지 찾아봤는데 어떤 것들은 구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서요. 아이의 귀는 빨갛게 달아올랐다. 이건 훌륭하네. 나는 속으로 한숨을 쉬었다. 도대체 내 인생에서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 아이는 기대에 찬 눈으로 나를 바라봤고 나는 아이가 나에게 무언가를 말해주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받아들이거나 거부하라고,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어른들은 그렇게 하는 거잖아. 문제를 해결하는 거지. 그리고 누구보다도 마법을 손에 쥐고 있는 나에게 부탁하는 게 당연하지 않을까? 나는 그 자리에서 결정을 내렸다. 머릿속에서 울려 퍼지는 모든 의심을 무시하고 내 마음속에서 작게 울리는 아이가 도움이 필요하고 의지할 사람이 없다는 희미한 목소리에 따라서 말이다. 알았어. 나는 말했다. 내가 알아서 할게. 제스민 라이셋, 넌 바보야. 나는 마을을 걸어갔다. 머릿속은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를 풀려고 애쓰며 도대체 왜 내가 도와주겠다고 했는지 의아해했다. 좋아, 이렇게 해보자. 우리가 아는 것부터 시작하자. 팀의 말과 그의 방문 이후 동네 아이들의 행동을 유심히 관찰한 것으로 미루어 볼 때 제이크 베이커는 최소한 괴롭힘을 일삼는 아이였고 최악의 경우 폭력적인 놈이었다. 팀의 부모는 이미 쓸모없다는 게 증명되었으니 그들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은 불가능했다. 그러니 내게 선택지는 거의 없었다. 학교 상담 선생님에게 연락해 볼 수도 있지만 학교에 아이도 없는 완전한 낯선 사람이 연락하는 것은 의심스러워 보일 거야. 경찰? 증거도 없고 경찰이 나를 심각하게 받아들일 이유도 없어. 이봐, 마녀년. 나는 반응할 겨를도 없이 균형을 잃고 넘어졌다. 오른쪽 어깨뼈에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졌다. 나는 쿵 소리와 함께 손과 무릎으로 아스팔트에 떨어졌다. 한 남자아이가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다가 내 앞에서 멈추었다. 제이크 베이커. 왜 놀랍지 않지? 아이의 손에는 돌멩이가 들려 있었고 어깨 너머로 돌멩이가 가득 든 가방이 걸쳐져 있었다. 나는 충격을 받았다. 아이가 실제로 나에게 돌을 던졌다는 것을 깨달았다. 할로윈 준비는 됐어? 마녀년, 뭔가가 날아올 거야.
아이는 나에게 침을 뱉고 웃으며 소리 지르며 자전거를 타고 사라졌다. 나는 어른들과 다른 아이들이 아이가 지나가는 것을 피해 재빨리 비켜나는 것을 지켜봤다. 나는 잠시 동안 바닥에 앉아서 멍하니 있었다. 그리고 천천히 일어섰다. 머리가 다시 정상 작동하기 시작했다. 머릿속에서 끔찍하지만 효과적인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시월 삼십일일, 나는 그날 밤을 위해 모든 준비를 마쳤다. 아이들을 위한 사탕 바구니와 원하는 사람들을 위한 캐러멜 사과도 준비했다. 내 명성을 생각하면 많은 아이들이 찾아오지는 않을 거라고 예상했다. 게다가 내 정원을 조금 다시 장식했어. 나는 내 재산 전체를 임시 묘지로 만들었고 해골, 유령, 묘비를 설치했다. 여기저기에 흙을 뿌리고 좀비 손을 꽂아 넣었고 진짜처럼 보이도록 최선을 다했다. 멋지게 보였지만 아이들은 좀 너무 무서울 거라고 확신했다. 특히 정원 오른쪽 끝 높은 나무 울타리 바로 옆에 있는 호박등 장식에 신경 썼다. 나는 수십 개의 호박등을 만들어 묘비 위에도 땅에도 놓았다. 촛불이 바람에 흔들렸지만 꿋꿋이 켜져 있었다. 포는 몇 개의 호박등을 치려고 하다가 내가 집으로 다시 들여보내자 포기했다. 내 예상은 적중했다. 몇몇 아이들만 용감하게 문까지 찾아왔고 대부분 부모님과 함께 있었다. 해가 완전히 지고 trick or treat을 하기에는 너무 늦어질 때까지 조용한 밤이었다. 나는 현관불을 끄고 집 안으로 들어갔다. 하지만 그날 밤 늦게까지 깨어 있어서 아래층에 앉아 조용히 책을 읽었다. 따뜻한 벽난로 불과 차가운 공기의 대조를 즐겼다. 나는 새벽 한 시쯤에 아이가 정원길을 걸어오는 소리를 들었다. 아이는 조용하지 않았고 조용히 오려고 노력하지도 않았다. 아이가 나에게 들키기를 바랐는지 나와 마주치기 위해서 밖으로 나오기를 바랐는지 궁금했다. 아이는 운이 없었어. 만약 그렇게 생각했다면 말이야. 나는 잠시 동안 소리를 귀 기울여 들어봤다. 저 소리. 아이가 무언가를 집에 던졌다. 그리고 저 소리. 아이가 현관에 놓아둔 사탕 바구니를 뒤집었다. 그러고 나서 아이가 호박을 깨뜨리는 소리가 들렸고 나는 미소를 지었다. 그 후 오래지 않아 쿵 하는 둔탁한 소리가 들렸다. 그리고 정적. 나는 이십 분 정도 기다렸다. 아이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서 말이야. 그리고 한숨을 쉬며 의자에서 일어나 손전등을 들고 밖으로 나갔다. 몇 개의 호박이 남아 있었다. 남은 호박들이 내 정원에 있는 구덩이의 가장자리를 비춰줬다. 나는 구덩이 가장자리로 다가가 손전등을 안으로 비췄다. 그 구덩이를 내 목적에 맞게 충분히 깊게 파는데 며칠이 걸렸다. 물론 혼자서 파낼 수 있는 깊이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약간의 도움이 필요했다. 구덩이 바닥에 꽂아놓은 몇 개의 날카로운 나무 말뚝이 충분한 역할을 했다. 하지만 제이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아. 아이는 구덩이 바닥에 꽂힌 나무 말뚝에 찔린 채로 누워 있었고 피가 흙에 스며들고 있었다.
아이는 기침을 조금 했고 숨을 헐떡였지만 비명을 지를 만큼 충분하지는 않았다. 충격 때문인지 폐를 찔렀는지 잘 모르겠더라. 너무 피투성이라서 어디가 찔렸는지 정확히 알 수 없었어. 알다시피 나는 옆에 있는 해골 옆에 있는 삽을 잡으며 말했다. 호박을 건드리지 않았다면 지금쯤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을 거야. 아이의 입술은 움직였다. 열렸다 닫혔다. 마치 무언가를 간절히 말하려고 하는 것 같았다. 아마도 중요한 말이었을 거야. 나는 삽으로 흙을 퍼담았다. 물론 임시 묘지를 만들기 위해 근처에 뿌려놓은 흙이었지. 그리고 구덩이 안으로 흙을 쏟아부었다. 흙이 아이의 머리 위로 쏟아졌고 아이는 흙을 뱉으려고 애쓰며 컥컥거렸다. 하지만 어쩐지 넌 참지 못할 거라는 걸 알았어. 너희 같은 녀석들은 절대 참지 못하거든. 내게는 다행이지. 너만이 할로윈 밤에 호박 등 장식을 망가뜨릴 만큼 한심한 놈이었으니까. 왜 우리만 남았잖아. 너와 나만. 아이는 바닥에서 약간 움찔했지만 별로 심하지 않았다. 피를 너무 많이 흘렸고 힘이 빠지고 있었다. 서둘러야 했다. 내 생각에는 네가 지금 느끼는 고통이 꽤 심할 거라고 생각해. 나는 손전등을 내려놓고 구덩이에 흙을 퍼붓기 시작하며 말했다. 아이가 비명을 지르려고 했다면 나는 듣지 못했다. 일 년 가까이 지난 후 또 다른 노크 소리가 내 문을 두드렸다. 할로윈이 거의 다가왔고 나는 호박 등을 조각하는 데 여념이 없었다. 그 해에는 정원을 호박 테마로 꾸미기로 했다. 정원 전체에 불을 밝힌 호박을 놓을 생각이었다. 그때는 더 많은 아이들이 찾아올 것으로 예상했기 때문에 모든 것이 완벽해 보이기를 바랐다. 재밌는 건 그 일 년 동안 마을 아이들의 나에 대한 생각이 바뀐 것 같다는 거야. 물론 아이들은 여전히 날 마녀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좋은 마녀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어. 아이들은 방과 후에 내 정원에 놀러오는 일이 많아졌고 포를 위한 간식도 가져왔다. 나는 항상 아이들을 위한 간식을 준비해뒀지. 동네 부모님들과도 친해졌어. 그래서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을 때 놀라지는 않았지만 문 앞에 서 있는 사람을 보고는 조금 놀랐다. 볼이 사과처럼 빨갛게 달아오른 채 눈부신 미소를 짓고 있는 아이였다. 팀 베이커! 나는 아이의 미소에 맞춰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꽤 오랜만이네. 들어와. 이번에는 아이가 바로 뒤따라 들어왔다. 전에는 없었던 힘찬 발걸음이었다. 아이는 테이블에 앉아 호박에 새겨진 웃는 얼굴을 손가락으로 따라 그리기 시작했다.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네가 한 일이라는 건 알아.
내가 뭘 했니? 나는 아이에게 따뜻한 사과주를 따라주고 쿠키 몇 개를 꺼내며 말했다. 기억이 나지 않아. 괜찮아요. 아이는 앞니가 빠진 채로 활짝 웃으며 말했다. 비밀은 말하지 않을게요. 하지만 감사 표시로 제가 뭔가 가져왔어요. 아이는 테이블 위에 갈색 봉투를 내려놓았다. 내가 가기 전까지는 열어보지 마세요. 아이는 경고했다. 알았어. 나는 말했다. 여동생은 잘 지내니? 아주 좋아요. 이름은 앨리슨이에요. 십이월의 첫 돌이에요. 우리는 아이가 떠날 때까지 잠시 더 이야기를 나누었다. 안녕, 할로윈에 봐요. 아이는 현관길을 뛰어내려갔고 나는 아이가 떠나는 모습을 지켜봤다. 눈은 주변보다 약간 더 푸른 녹색 풀밭을 향했다. 곧 눈이 내리면 모든 것이 시들어서 회색으로 변할 거야. 하지만 지금은 생명과 죽음 사이에서 균형을 이루고 있지. 나는 집 안으로 돌아와 봉투를 뜯었다. 작은 장식품 하나가 내 손바닥에 떨어졌다. 분명히 점토로 만든 수제품이었다. 웃는 얼굴을 한 귀여운 호박등이었다. 팀이 진실을 얼마나 알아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미소를 지으며 창문에 작은 장식품을 걸고 다시 내 호박등을 돌아봤다. 어쨌든 할로윈까지 며칠 남지 않았고 모든 것이 완벽해야 했으니까.